우리 친구 반갑습니다. 우리 이번에 창호 바꾸는 공사했는데 어땠습니까?
방이 너무 따뜻해졌어요.
오, 방이 따뜻해졌군요.
방이 따뜻해져서 나오기가 싫어요.
아이고, 나오기 싫을 정도로 따뜻하군요.
예,
정말 공사를 잘했다 생각 들군요. 고맙습니다.
예.
혹시 다르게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아, 최고예요. 방 너무 잘해졌어요. 최고, 최고.
아, 최고군요. 고맙습니다. 여기서 이번에 해비타트에서 부산에서 이렇게 어떤 기업의 후원을 받아서 시행한 곳인데 정말 잘 됐다 생각합니다. 우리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